딴 건 몰라도 너네가 이런 사람으로 자라나면 아빠는 괜찮아 하는 마음으로 자식 교육용으로
예. 예.
아,
가정예배 때 부르려고 이 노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힘주어 만든 노래가 아니고 막
아. 예.
어머.
뭔가를 대단히 성취를 이루고 성공하고 잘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아이들을 위한 가정교육용 노래로 만들었는데 그
예.
음,
노래가 제 자식보다 남의 자식들이 더 많이 부르는 노래가 되었다는 것이,
아.
어,
그리고 모든 남녀노소 모든 세대들이 다 좋아해 주셔서 정말
네.
음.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교회에서도 너무 자주 들었고 평상시에 제가 운전하면서도 굉장히 자주 듣는 찬양인데 저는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만드는 분들께 항상 궁금한 게 도대체 이 찬양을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되셨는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네. 그죠. 음. 그래. 맞아요. 네.
혹시 탄생 배경이 있을까요?
네, 저에게는 고등학생이 된 아들이 둘 있는데요.
네.
큰아들,
벌써요?
와.
네.
예, 예.
<laughs> 큰아들 이름은 지음,
네.
지음.
둘째는 이음, 지은 아니고요.
예. 예.
지음, 이음인데요.
지음.
네네.
짓다, 잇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하나님 하신 제일 중요한 일이 짓는 일과 잇는 일이더라고요.
예.
하나님은 새롭게 창조하는 분이시고 또 하나님은 죄로 인해 끊어지고 단절된 관계를 구속하고 회복하고 이어주는 분이시니까 우리 아이들이 딴 건 몰라도 짓는 일과 잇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자라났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학원도 안 보내고 공부도 강요하지 않고 그렇게 자유롭게
네. 음. 네. 네. 네.
음.
키웠는데 고등학생이 되니까 왠지 부모로서 마음이 좀 불안한 거예요.
네. 예. 불안하죠.
어.
그렇지만 딴 건 몰라도 너네가 이런 사람으로 자라나면 아빠는 괜찮아 하는 마음으로 자식 교육용으로
예. 예.
아.
가정예배 때 부르려고 이 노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힘주어 만든 노래가 아니고 막
아. 예.
어머.
뭔가를 대단히 성취를 이루고 성공하고 잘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아이들을 위한 가정교육용 노래로 만들었는데 그
예.
음.
노래가 제 자식보다 남의 자식들이 더 많이 부르는 노래가 되었다는 것이,
아.
어.
그리고 모든 남녀노소 모든 세대들이 다 좋아해 주셔서 정말
네.
음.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어떠세요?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 몰랐잖아요.
정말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더 느끼는 것이 제가 더 좋은 통로, 하나님의 더 정결한 통로였으면 더 아름다운 생명수를 흘려내 보냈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좋은 노래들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결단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예. 음. 음. 네. 네네.
작년에 아프리카를 제가 갔었거든요. 제가 기아대책의 홍보대사인데 탄자니아의 수도인 다레살람에서 4시간을 운전해서 가가지고 전기도 들어오지 않은 오지 마을에
예. 네. 네.
음.
딱 모로고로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거기에 아프리카의 아이들이
네. 예.
음.
스와힐리어로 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와, 감동이다.
제가 가기도 전에 거기서 그 노래가 끝까지 건너가서 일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정말 이런 영예를 어떻게 제가 이 벅참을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했기도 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사실 찬양곡이 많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이런 곡들이 더 많이 생겨야 돼요.
네,
예.
<laughs>
맞아요.
근데 지금 아무래도 또 사역자시니까 사역의 길을 걷고 계신데 사역자로서의 길은 또 험난하기 때문에 힘든 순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네네. 뭐 사역자의 길을 선택한 걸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만은 정말 지금도 생각하면 가슴 아픈 순간이 제가 하늘소망이란 노래, 저를 세상에 알려준 그 노래를 발표하기 바로 직전이었는데 첫 아이가 찾아와가지고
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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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많이 자라서 이제 태어나는 걸 앞두고 있었는데 아내가 갑자기 하혈을 하는 거예요.
예. 네.
그거 위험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급하게 병원을 갔는데 일단 유산기가 있다고 그래서
예.
어.
유산 방지 주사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걸 10번을 맞아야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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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게 한 번 맞는데 5만 원인데 그게 뭐 그때 당시에는 가난한 사역자에게는 너무 큰 돈인 거예요.
예. 예.
그날은 급하니까 일단 맞고 두 번째 맞을 때부터는 그냥 기도했어요. 하나님, 돈이 없으니까 아내에게도 우리 기도하면 될 거야.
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거야. 뭐 이렇게 기도했는데 아기가 하나님께 떠나가게 된 거고
음. 글쎄요. 예.
그날 그 아내가 유산을 하고 나서 하루 종일 옆을 지키면서 막 아내는 계속 우니까 옆에서 막 즐겁게 해주려고 저는 막 까불고 막 한 거예요.
네. 네.
근데 혹시 그 영화 보셨어요? 색즉시공이라는 그 임창정 씨 나오는 영화에 이
어.
네.
똑같은 장면이 나왔어요. 이런 상황이. 그래서
네네네네.
어.
코미디 영화인데 다른 사람은 다 웃고 있는데 저 혼자 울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근데 그날 밤에 제 매니저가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네.
다른 내용 아무것도 없이 제가 만든 하늘 소망의 뒷부분 가사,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음.
이거 딱 받고 제가 그날 욕실 들어가서 물 틀어놓고 혼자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하늘 소망이란 노래의 가사를 제가 더 고백하게 되기도 했고, 근데 인생이 참 아이러니한 게 저에게 그 메시지를 보냈던 매니저가 지금은 엔터테인먼트의 대표가 되셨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분이 어린 삼남매를 두고 아내가 너무 젊으신 나이에
네.
네.
암으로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아이고.
예.
그래서 그날 제가 똑같은 문자를 보냈어요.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음.
그렇게 이 노래를 통해서 이겨내는 많은 분들에게 소망이 되어준다면 저의 힘겨움도 제가 겪은 고난이 오히려 그분들에게는 어떤 치유제로 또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사실 이 곡 이후로 더 많이 사역이 바빠지셨잖아요.
네네.
근데 좀 건강에 무리가 있으시거나 그 이후에 좀 힘드신 일은 없으셨어요?
네, 그게 정말 어느 순간 한참 하늘 소망 때문에 바빠지고 활동이 많아지던 시기에 어느 날 갑자기 호흡 곤란, 마비가 막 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너무 놀라서 젊은 나이였기 때문에
예.
네.
병원을 다 찾아다녔는데도 그 한 해 동안 검사비만 거의 600만 원이, 뭐 유명한 병원 다 찾아다녔는데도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네, 어떤 병인지 알면 약이라도 먹고 마음 다잡고 치료가 갈 텐데 병명을 모르니까 정말 캄캄한 터널 한가운데 갇혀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원인이 모르는군요. 네. 네.
근데 그러다가 한 번은 오후 예배 때 설교하다가 이렇게 나무 토막 쓰러지듯이 그냥 뒤로 쿵 쓰러진 거예요.
예. 네.
그래서 병원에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하고, 그때 저희 담임 목사님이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꿈이 하나님 말씀 전하시다가 설교하다가 천국 가는 게 꿈이셨는데 그 모습을 현장에 목격하시고 아, 이건 아니구나, 꿈을 바꾸셨어요.
어.
네.
목사님이.
어,
그러니까 주일 사역 다 하시고
네.
네.
주일 저녁에 주무시고 새벽기도 못 드리시고 월요일
집에 가서, 예, 집에 가서.
아이.
그리고 집에 가서 가시는 걸로.
새벽에 가시는 걸로.
예, 예.
어.
근데 정말 그렇게 지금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때는 정말 너무 힘들었던 시간이었었는데
예, 예. 네.
그럼요.
근데 그 원인을 너무 허망하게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 찬양 아세요?
아, 뭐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
세상을 볼 땐 만족하며.
근데 그 노래를 만드신 분이 의사 선생님이시자 장로님이신데요.
네. 네.
어,
최영택 장로님이란 분이 우리를 만나게 됐는데 그분이 내 전공인 것 같다고
음.
네.
어.
네.
알고 보니까 이게 공황장애였던 거예요.
아.
저는 목사였기 때문에, 사역자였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또 저는 사실 외모와 다르게 굉장히 강한 성격이었거든요.
네.
음,
근데 목사가 무슨 공황장애야. 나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늘 소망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내가 뭐가 두려웠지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공황장애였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공황장애 치료를 받고 지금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
아.
물론 지금도 뭐 정기적으로 상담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네.
음.
네, 뭐 아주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예. 그래도 뭐 재발을 하시거나 그 후에는 괜찮으셨어요?
네, 그렇진 않았는데 그래도 사역자는, 박요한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사실 사역자는 자신의 연약함을 누군가에게 털어놓기가
음.
아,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또 저는 또 교회 소속된 사역자가 아니고 혼자서 다니는 사역자다 보니까
네.
음.
그래서 그냥 정신과를 예약해서 그냥 병원을 예약해서 그냥 가서 상담을 받아요, 정기적으로.
네.
그런데 교회 다니는 분들을 소개받아서 가니까 그분들이
어.
음,
아, 목사님 찬양에 은혜 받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야, 이게 좀
맞아.
제 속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맞아, 맞아.
오,
불편하죠.
그래서 요즘은 미리 병원에 어디 아무데나 이렇게 전화 걸어가지고 원장님 혹시 교회 다니세요? 여쭤보고 안 다니십니다 하면 예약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 정말요?
아,
그래서 전혀 저를 모르는 분 앞에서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제 자신을 털어놓기도 하고
예.
네.
뭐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힐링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예.
음,
그렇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당연히 의지하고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공급받는 건 그건 당연한 거지만
음,
네.
또 이렇게 어떤 정신적인 문제라던가 또 육체적인 피로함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또 현대의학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음,
적절하게 잘 밸런스를 잘 지켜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근데 혹시 생각해 보시면 지금 그 공황장애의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한번 생각하게 되잖아요.
아, 네. 그때 당시에 몇 가지의 사건이 있었는데요. 제 주변에 가까운 분들, 지인들이 갑자기 돌연사를 하셨어요.
네.
아이고.
아침까지 멀쩡하게 계셨던 분이 저녁에 갑자기
아,
네.
돌아가신 그런 소식을 접하고 그런 장례식에 참여하는데 마침 그때가 저희 첫아이가 태어나기 직전인 거예요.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아, 내가 만약에 저렇게 된다면 이제 태어날 내 아기는 어떻게 하지? 뭐 이런 두려움부터 그런 것들이 좀 심리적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또 갑자기 하나님께 너무 많은 사역을 허락해 주시니까 정신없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거기에서 또 소진된 부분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네. 아, 육체적으로 또. 아,
음.
음.
지금은 열심히 불태우는 삶과 또 열심히 잘 관리하는 삶의 밸런스를 그때 오히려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음악하는 사람들은 좋은 환경에서 노래하고 싶죠.
네.
마이크도 잘 되어 있고 또 관객도 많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개척교회에서 어느 날 전화가 오셨는데 그냥 뭐 그래도 사역자니까 달려갔습니다.
음.
조건 따지지 않고.
네.
근데 도착을 했는데 유치원을 빌려서 예배 드리는 개척교회더라고요.
예.
근데 들어갔더니 마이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제가 뽀로로 앰프 있잖아요.
네.
선생님들이 애기들 데리고 참새 짹짹 할 때 쓰는 거기다가 제 반주기계 연결하니까 마이크도 없이 반주 소리 조그맣게 나오는 거에 맞춰서 마이크가 없으니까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막 노래한 거예요.
네네네네. 예.
근데 그걸 그 교회 청년이 사진을 찍어서 올리니까 민호기 목사님이 우리 교회 오셔서 마이크도 없이
아.
어,
저렇게 열심히 사역하셨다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근데 제가 봐도 정말 열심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아.
어, <laughs>
나왔더라고요, 사진이.
네네.
그러니까 그 사진을 본 많은 분들에게는 제가 졸지에 제가 성자가 된 거예요.
예.
저렇게 개척교회까지 찾아가서 저렇게 열심히 사역하는 사역자.
예.
어,
그 뒤로 개척교회에서 엄청 연락이 오는데 솔직히 그게 너무 부담인 거예요.
네. 네네.
그런데 그렇게 살고 있다가 제가 날짜도 까먹지 않습니다. 2012년 8월 22일에 서해안에 있는 어촌에 있는 작은 교회에서 전화가 오셨는데 그 교회는 몇 해 동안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시고
네. 네. 음.
어,
총각 전사님이 지키고 있는 교회였는데 할머니 10여 분들, 어르신들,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계신 거예요.
네네. 네.
근데 그날 찬송가로만 예배를 드리고 마지막 찬양을 딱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도사님이 강단 위로 쪽지를 올리시는 거예요.
네. 예.
그 쪽지를 읽어보니까 축도로 예배를 맞춰달래.
어,
예.
그 저는 늘 하던 거 기계적으로 지금은 축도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그 순간에 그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이
예.
이렇게 어깨를 들썩이면서 흐느끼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축도를 들으셨구나.
어.
그 예배를 마치고 저는 난 내가 뭔가 능력이 많아서 나 때문에 은혜 받으신 줄 알았어. 근데 예배 마치고 그 어르신들 저한테 막 몰려오시더니 제 손을 붙잡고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덕분에 우리가 5년 만에 축도를 처음 받았다고.
네. 네. 음.
진짜.
그러면서 우시는데 그 중에 한 권사님, 팔순이 넘으신 권사님이신데 목사님 내 소원이 뭔지 아냐고.
네.
내 소원이 목사님 축도 한번 받고 천국 가는 게 내 마지막 소원이었다고. 이건 이제 내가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고.
아. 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앞으로 사역을 하는 동안에 내가 평생에 어떤 조건 따지면 안 되겠다. 뭐 대상 몇 명 모이느냐, 얼마 주시느냐, 이런 거 중요시하지 않고 아까 사역 기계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정말 훌륭한 칭찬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어디든 불러만 주시면 무조건 달려가겠다라고 결심하게
네.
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감동.
제 꿈이 뭐냐면 제가 만든 노래가 먼 훗날에 찬송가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건 어떤 거액의 저작권료를 받는 것보다 찬송가가 되는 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영예요, 후손들에게 물려줄 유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건 살아생전 이룰 꿈이 아니고 죽고 난 다음에 이룰 꿈이라고 생각했는데 3년 전에
음. 어.
네.
몽골에 복음이 전해진 지 20여 년 만에 공식적인 첫 찬송가가 만들어지게 됐는데 그 몽골 찬송가의 제 노래 중에서 십자가의 전달자라는 찬양,
네. 네, 어떤?
아,
그 찬송가에 들어갔어요.
네,
그 참 진짜
너무
최근에 백지영
좋잖아요.
좋아요.
씨가 불러서도 되게 유명해졌는데 지은 씨가 꼭 한번 다음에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네네.
한번 불러볼게요.
네, 근데
예.
네.
그 곡이 몽골 찬송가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네.
와.
그래서 그날 이후에 제가 만든 노래지만 이 노래를 대하는 자세가 좀 달라졌습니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말씀인데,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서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아니하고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것.
네.
그것이 그 십자가의 전달자의 가사이기도 했고요. 제 평생의 고백이기도 해서 늘 이 찬양을 들으면서 스스로를 일으키고 있는 중입니다.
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십자가 전달자?
아, 네.
와.
몽골 찬송가에 들어갔대요. 몽골 찬송가.
이건 제가 완전 무반주로 한번 들려드릴게요. 왜냐하면
네네네.
아, 그럴까요? 예, 예.
좋아요, 좋아요.
몽골은 흠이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것처럼
네네네.
어.
그쪽은 무반주로 부르는 게 저거니까.
네네네네.
음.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아.